확인체크 267번 요런 애를 가져야 됩니다. 요걸 그려봅시다. 마인 1부터 6까지 요런 그림이 나와줘야 돼요. 자, 풀어보면 요거 인수분해 해봅시다. x-6, x 플러스 1 이렇게 되고요. 그림 그려보면은 마이너스 1, 6이라는 위치 찾아서 안쪽 바깥쪽 0보다 작으니까 안쪽이 되겠죠. 이렇게 그려지고요. 요거 인수분해 합시다. X, X, A하고 1일 텐데요. 자, 마이너스 1이죠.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여기다 플러스 돼가지고 0보다 크다. 자, 그러니까 얘 일단 위치는 마이너스 A라는 위치와 얘 위치는 1이에요. 자, 1부터 먼저 표시해 봅시다. 1 여기다 표시해 놓고요. 자, 얘가 얘를 먼저 어디로 가야 될지 생각해 봐요. 이런 그림이 나와야 되니까 얘가 이런 그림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일단. 그래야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뭐야? 0보다 크니까 얘가 지금 0보다 크죠. 그러니까 바깥쪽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A라는 위치가 이쯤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바깥쪽으로 돼야지만이 되겠죠. 얘가 여기 있으면 여기 겹치는 부분이 또 생길 거 아니에요. 이렇게 돼야지만이 그림이 그래야지 여기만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위치를 잘 파악해 보면 마이너스 A하고 마이너스 1하고 누가 더 커야 됩니까? 마이너스 1이 더 커야 돼요. 같은 위치에 있어도 어차피 해는 아니죠. 요거만 되겠죠. 같은 위치에 있어도 마이너스 1이 들어가는 게 아니겠죠. 그래서 등호까지 형성됩니다. 그래서 A는 누구 이상이다? 1 이상이니까 최소값이 뭐예요? 1이 되겠습니다.